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내가 채워야 할 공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내가 채워야 할 공간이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로. 예, 제가 설교 제목을 저렇게 줘가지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내가 채워야 할 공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내가 채워야 할 공간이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제 성막에 곳곳에 뭐 쓸 여러 기구 뭐 그런 모습들 만들 사람들을 이제 부르신 내용을 살펴보았잖아요. 예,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불러서 능력을 주시고 또 그들로 하여금 가르쳐서 여러 이들과 함께하게 하시고 또 어, 내가 생각하는 방식, 내 모습, 어, 내가 바라는 대로가 아니라 여호와의 명령대로 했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그 사람들이 성막 만드는 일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때 불러서 사용된 뭐 브살렐, 오홀리압, 또 손재주 좋아서 뭐 배우고 좀 그런 사람들만 참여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자원하는 모든 이들이 한 손 거둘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삼십육 장인데요. 삼십오 장이 보면 삼십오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전체 백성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니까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너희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해서 너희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걸 가져다와 여호와 앞에 드려라. 뭐 금과 은과 쭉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이제 모세의 이 말을 듣고 백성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올 수 있는 재료를 만들어 가지고 가져서 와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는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내용이 삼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이제 회막을 짓기 위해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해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팔찌와 귀고리, 가락지, 목걸이 여러 금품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뭐 뒤에 보면 뭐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사람은 또 가죽을 가지고 오기도 하고요. 또 뭐 나무가 있는 사람은 뭐 조각목, 나무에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뭐 가지고 와요. 이십칠 절에 보면 뭐 족장들은 아무래도 족장들은 뭘 좀 많이 가지고 있나 봐요. 보석을 가져와요. 호마노, 뭐 에봇과 흉패에 물린 보석을 가지고 오고, 뭐 또 뭐 기름도 가지고 오고. 이십구 절에 보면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모세의 손을 빌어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한 물품을 드렸어요. 이걸 이제 쭉 그렇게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성막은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솜, 솜씨 좋은 몇 사람의 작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만들 수 있는 것은 만들어서 가져왔고, 내가 집에 있는 것은 집에 있는 거 가지고 왔고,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 쓰일 수 있다면 자원해서 가져왔죠. 기쁜 마음으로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내가 채워야 할 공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원이에요.
내게 주신 마음에 따라 마음 움직이는 이들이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은 허락해 주십니다. 뭐 앞서 봤던 삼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마음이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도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 자원하는 모든 자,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죠. 자원하는 자, 이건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가 채울 수 있는 자리를 주신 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이제 성탄 발표를 했잖아요. 정말 이제 다양한 분들이 함께 했습니다. 그 중에 재하가 나와서 한 거 혹시 기억나세요? 재하가 해서 나와서 한 거는 서서 돌아다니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것이 재하가 할 일이에요. 재하는 그 자리가 옆에서 막 누나들이 열심히 하는데 아무 생각 없이 돌아다니면서 이 영상에 나오는 자기 얼굴 보면서 놀래고, 뭐 그게 재하가 채울 자리죠. 그러니까 모두가 브살렐은 아니어도 된다는 겁니다. 모두가 오홀리압은 아니어도 됩니다. 실 하나를 꼬아서 가져올 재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집에 있는 기름 떠올 수 있는 마음이면 된다라는 거죠. 다 잘하라는 마음이 아니고 꼭 자원하라는 마음이에요. 내가 채워야 할 자리를 하나님이 비워두셨다는 거죠. 세상에서는 링겔만 효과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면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한 사람당 기여도는 낮아진다는 거예요. 이거 줄다리기 생각하면 돼요. 이 참가자가 늘어날수록 한 사람이 내는 힘은 줄어들어요. 열 명이 줄다리기를 하다가 그럼 뭐 힘이 백이면 한 명이 더 들어오면 백십이 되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뭐 백구가 되고 백팔이 되고 열다섯 명이 다, 당기나 뭐 열두 명이 당기나 비슷할 때도 있잖아요. 잘 모르면 교회 청소 생각하면 되죠. 교회 청소를 열심히 하는 분 세 명이 하는 거나 뭐 다 모여서 하는 거나 어쩔 때는 하는 양이 비슷할 수 있다니까요. 근데 세상은 이게 위험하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왔으면 때로는 줄다리기 하다가 힘이 없어서 그냥 영차 소리만 내는 것도 하나님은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영차 내는 그거 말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죠. 제가 이제 김상근 집사님, 전상, 전성문 집사님 댁에 심방을 가면 이 전성문 집사님이 젊었을 때 이야기를 가끔 해주세요. 그 중에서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공사 현장에서 일하셨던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들으면 정말 깨닫는 게 한강 다리도 그렇고요. 서울 곳곳에 있는 공사를 정말 다 참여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 뭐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제 뭐 새로 지어진 곳도 있고 뭐 재건축된 곳도 있겠지만 서울 어딘가에는 전성문 집사님의 땀으로 지어진 건물이 있다는 거예요.
집사님의, 집사님이 나른 그 벽돌로 버티고 있는 자리가 지금 서울 어딘가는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성막이 그렇게 완성된 겁니다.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의 실, 그거 하나는 저 집 여인이 만든 거예요. 이거 꼬아가지고 만든 거고, 또 다른 휘장에 있는 실은 뭐 이 집 여인이 만든 거예요. 교회의 어떤 일은 김 집사님의 땀과 또 어떤 일은 이 집사님의 눈물과 때로는 주일학교 아이의 손때까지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니 성도는요, 나를 불러주신 은혜는 기억하지만 무임승차는 거절하는 겁니다. 자원하라는 마음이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간절함으로 듣고 한달음에 달려오는 거예요. 군인들 동원 예비역이 그렇잖아요. 부르면 국가의 명령인 줄 알고 달려오잖아요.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불러서 동원처럼 부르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자원으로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 속에는 너를 위한 자리 만들어 놓았으니 내가 너를 준엄하게 부르는 명령처럼, 간절하게 부르는 명령처럼 듣고 한달음에 달려왔으면 좋겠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채워야 할 공간들을 마련해 두고 우리에게 자원하라, 와서 채우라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은 설교 시간에 제가 제 자랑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아, 이게 참 쉽지 않은데. 저는 제가 기억하는 한에서, 물론 제가 기억하는 한이에요. 이 기억은 항상 아름다워지니까. 그래서 아닐 확률도 많아요. 그냥. 예. 제가 청년 시절부터 어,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여러 일들을 하잖아요. 중학교 때도 임원도 해봤고, 이게 뭐 여러 일을 하는데 제 기억으로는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거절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제 기억입니다. 기억은 아름답게 포장되니까. 그러니까 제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라면 거절했겠지만 그렇지 않은 일이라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라도 했어요. 율동하라 그러면 율동하고, 나오라 그러면 나오고, 들어가라면 들어가고, 말하라면 말하고, 내가 할 수 있으면 그냥 아멘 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저에게 하라고 하는 일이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면 참여한 거죠. 지금 돌아보면 하나님이 그 결과 저를 그 일에 맞는 사람으로 다듬어 주시고 그 일에 맞는 능력으로 채워주셨습니다. 능력이 있어서 아멘한 게 아니라 부르심 받고 아멘한 거예요. 그 제일 제가, 제가 우리 교회 정말 초창기 때 천사의 집 갔을 때 많은 분들이 저를 보고 놀랬던 게, 와, 저 몸매를 가지고도 율동이 되는구나 하셨잖아요. 제가 처음 율동을 할 때요, 교회 성도님들이 저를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냥 저녁 예배인데 마치고 나면, 명수야, 네가 율동하면 웃겨서 은혜가 안 된다. 그런데 그냥 하라고, 선배들이 하라고 하니까 그냥 한 거예요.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나중에는 교회에서 율동 수화 이거 가르치는 사람까지 됐다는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나라에는 우리가 채워야 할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 은혜는 기억하되 무임승차는 거절하시기 바랍니다. 자원하라는 말은 부르심을 듣고 달려와서 실 하나라도 꼬아서 드릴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브살렐처럼 오홀리압처럼 쓰임받을 때도 있습니다. 앞장서서 열심히 해야 될 때도 있고 그 일을 잘 하고 있는 걸 알아요. 특히 뭐 금요기도에 오신 분들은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때로는 어떤 자리에서는 브살렐이지만 어떤 자리에는 입을 열어 작은 한마디를 하기도 하시고요. 찬양할 때 손 들으라고 하면 그 하나의 실 꼬우는 그걸 통해서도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죠. 일 등이 아니라도 괜찮아요. 지금까지 못해도 괜찮아요. 늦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처음 재료가 필요하다고 말하니까 자원한 이들이 서로 가져왔어요. 모세는 그걸 가져다가 브살렐, 오홀리압 그리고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주었거든요. 출애굽기 삼십육 장 삼 절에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처음에 백성들이 이제 앞서 삼십오 절에 말한 그것들 쭉 가져다가 모세에게 주니까 모세가 그걸 전달해 줬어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후에도 백성들이 계속 자원해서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삼십육 장 육 절에 뒤에 보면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그러니까 맥락 자체가 그렇게 돼요. 삼십오 장부터 보면 일 차로 백성들이 가져온 물량을 모세 앞에 다 가져왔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그걸 일하는 사람들이 나눠준 거거든요. 그런데도 백성들은 멈추지 않고 계속 자원해서 브살렐과 오홀리압 일하는 사람들에게 가져다 주었어요. 아마 처음 싣고 와서 가져왔던 사람들 또 싣고 와서 가져왔겠죠. 아니면 처음에는 미처 동참하지 못했지만 많은 이들이 함께하는 거 보고 아, 나도 하고 싶잖아요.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잖아요. 제가 이걸 언제 느꼈냐면 우리 이전에 성경 쓰기 할 때 한두 명 막 쓰기 시작하니까 그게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돼서 막 쓰더라고요. 그렇게 처음에는 미처 동참하지 못했지만 이후에 다시 가져온 이들, 그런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성경의 뉘앙스는 그들이 자원해서 드린 그 헌신 자체를 모두 다 칭찬을 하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일 등이 아니라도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참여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성탄절이면 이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 네 번째 동방박사 아르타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성경에 나온 이야기는 아니에요. 성경에도 동방박사 세 사람도 성경이 아니니까, 세 사람 아니니까. 근데 이제 이 이야기 속에 아르타반은 다른 동방박사 세 사람과 함께 이제 왕의 별을 보고 가려고 해요. 원래 이제 뭐 세 사람이라고 한다면 네 번째 사람도 있었다, 뭐 그런 전설 같은 이야기예요.
이 아르타반이 준비한 예물은 황금, 유향, 몰약 말고 이 사람이 또 따로 준비했어요. 세 개의 보물을 준비했는데 사파이어, 루비, 진주, 돈 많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걸 이제 준비해서 왕께 드려야겠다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약속 시간까지 가던 중에 길가에 쓰러져 있는 한 사람을 봐요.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 챙기면 약속 시간 늦어지는데 어떡하나. 그래도 아르타반은 그 사람을 돌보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준비한 여행 경비까지 써버려요. 그리고 헐레벌떡 가는데 이미 다른 동방 박사들이 떠나버린 거죠. 함께 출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뒤늦게 혼자서 가는 거예요. 가서 뭐 이런저런 이제 소문 듣고 이제 베들레헴까지 도착했어요. 그런데 이미 아르타반이 베들레헴 도착했을 때 베들레헴은 통곡의 시간이 돼 있는 거예요. 헤롯 왕의 명령을 받은 병사들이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다 잡아서 죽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헤롯 왕이 이제 왕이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으니까 그때 두 살 이하의 아이들 다 잡아 죽이려고 할 때 보니까 한 여인이 이제 자기 아이를 보호하고 있는데 병사들이 뺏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르타반이 그거 보고 사파이어를 꺼냅니다. 그리고 병사에게 뇌물을 주는 거예요. 이 아이를 못 본 척하고 지나가달라. 그 첫 번째 사파이어를, 그 보석을 써요. 그래서 그 아이를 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소문을 보니까 이 요셉과 마리아가 애굽으로 갔다는 소식을 이제 듣고 마태복음이 나옵니다. 애굽으로 갔다는 이야기. 그래서 뒤늦게라도 이제 아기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애굽으로 가요. 혼자 생각을 한 거예요. 급하게 떠난 마리아와 요셉, 뭐 제대로 준비 안 됐으니까 아마 뭐 빈민촌이나 어디 있을 거다. 그래서 도움을 줘야겠다고 가요. 근데 빈민촌에 가서 여기저기 보다 보니까 자기 아이가 굶어 죽어가는 한 부모를 만납니다. 어떡하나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 준비한 보석 루비를 그 여인에게 줘요. 그래서 그 아이를 잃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아무리 찾아도 요셉과 마리아를 만나지 못해요. 이미 나사렛으로 떠났죠. 그 세월이 흘러서 거기서 방황하다가 한 삼십 년이 지나니까 이스라엘 땅에 메시아 같은 사람이 나타났다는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근데 너무 늦게 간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됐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게 진주가 하나 남아있는 거예요. 이것으로 예수의 몸값을 지불하고 구하면 되겠다. 그래서 가던 중에 이제 골고다로 막 가고 있는데 또 한 사람을 만나요. 부모의 빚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는 아이를 만납니다. 한참 고민하다가 마지막 남은 보석 그 진주로 그 아이의 빚을 해결해줘요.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발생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운명하시던 때 지진이 나잖아요. 지진이 발생하고 지진에 떨어진 돌에 맞아서 죽음, 이제 죽음을 앞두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원망스럽죠. 평생 예수님 만나고 싶어서 보석, 보석 드리고 싶었는데 아, 내가 실패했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자신의 모습 처량해서 그러고 있는데 그 죽음을 이제 맞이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예수님 목소리가 들리죠. 내가 목마를 때 너는 마실 것을 주었고, 내가 헐벗을 때 너는 옷을 입혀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 너는 나를 돌봐주었다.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아르타바는 항상 자기가 늦, 늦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을 때 언제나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십니다. 섬김과 사랑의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리는 때는요, 먼저 하는 일 등도 귀하지만 아니라도 괜찮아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 지금이라도 동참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은혜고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위로의 말씀이기도 하고 때로는 경계의 말씀으로 듣잖아요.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되리라. 믿음 생활 하다 보면 항상 한 발 늦게 깨달을 때가 많잖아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이게 다 고생하고 나서 주일에 그 말씀 드리면, 아, 이번 한 주 이렇게만 살았어도 내가 고생하지 않았을 건데. 항상 한 발 늦게 깨달아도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작은 일에 동참하는 거죠. 그래서 먼저 자원하는 믿음은 되지 못했을지라도, 먼저 되지는 못했지만 끝까지 무임승차로 남아있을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이 아직도 늦지 않았다고 기회를 주시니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날짜를 봤어요. 오늘이 금요기도는 마지막이지만 우리에겐 돌아오는 마지막 주가 아직 남아있잖아요. 그 마지막 주일에 무엇이 되었든지 더 늦지 않고 올해는 참여하고 순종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떨 때는 진작 할 거라는 생각 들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아, 내년부터 해야지. 아니요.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복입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우리가 채울 수 있는 마지막 자리를 비워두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좀 짧게 살펴볼 건데요. 자원하는 마음도 귀하지만 절제도 아름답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너무 많이 가지고 오니까 그것 때문에 일이 중지되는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보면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중지했대요. 그리고 모세에게 말합니다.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와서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일을 쓰시기엔 남음이 있다. 그래서 지금 일을 중지하고 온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제 그만 가져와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삼십육 장 육 절이죠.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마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하나님은 자원하는 마음을 쓰십니다. 그러나 절제 없는 열심 때문에 때로는 성막 만드는 일이 멈추게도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제 모교회부터 시작해서 여러 교회들을 거쳐왔는데요. 제가 부교역자로 있었던 교회들을 보면서 이 법칙이 예외가 없이 적용된다는 게 참 안타깝더라고요. 절제 없는 열심에서 아픔이 시작됩니다. 이 성령의 열매가 참 놀라운 게요. 사랑과 희락, 사랑과 기쁨으로 시작해서 마지막은 온유와 절제로 끝나요. 좋은 마음으로 기쁘게 하라. 그러나 다듬어진 마음, 그게 온유거든요. 다듬어진 마음으로 절제하며 마무리하라. 이것은 성령의 열매에서도 동일하는 거죠. 절제되지 못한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열심이라고 부르는 대신 욕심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 이상의 마음, 그때부터는 일은 지체되고 나는 지쳐가는 거죠. 흔히 하는 말로 브레이크 없는 열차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자동차든 뭐 무엇이든 사실 잘만 가면 빨리 갈 수 있는 수단이고 무거운 것도 잘 싣고 갈 수 있고, 가끔씩 등산할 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등산 배낭은 누가 이거 좀 위에까지 실어줬으면 좋겠다. 한라산에서 내려올 때 사람들이 막 지치니까 그 휴게소에서 내려가는 직원이 타고 다니는 그 차가 있었거든요. 다들 애들은 좀 맡기면 안 되냐, 짐은 맡기면 안 되냐, 뭐 그런 게 있으면 또 빨리 가고 또 더 많은 짐도 싣고 갈 수 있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런 열차나 자동차나 뭐든지 브레이크가 고장나면요, 도구가 아니라 무기입니다. 그 현대에서 만든 자동차 중에 특정 브랜드를 잘 말하는 아반떼 N이라는 차가 있어요. 선복이가 타는 차와 달라요. 선복이가 타는 차보다 훨씬 비싼 차입니다. 똑같은 아반떼인데 아반떼 N이라고 붙어 있으면 엄청 비싸요. 이건 스포츠카처럼 만들어졌어요. 형태는 똑같은데 엔진도 훨씬 크고요.
좀 전문적인 건데 연료 주입하는 방식이 다르대요. 또 찾아봤잖아요. 이게 보통 일반 승용차는 휘발유를 넣으면 휘발유와 공기를 같이 넣어서 터트려요. 그래서 움직여요. 그런데 이 아반떼 N은 공기를 안 넣고 휘발유만 넣어요. 그러니까 폭발력이 엄청 강한 거죠. 그러니까 한 번에 엄청 강한 힘을 내요. 기름 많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스포츠카를 현대에서 이런 차를 출시한 거예요. 아반떼 N. 비쌉니다. 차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 저도 이거 N이라는 건 알지 이게 직사 방식인지 이번에 알았어요. 그래서 현대에서 나름 이제 마케팅을 하려고 일반인들도 쉽게 이 N 시리즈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겠다. 그래서 렌트 회사인 어, 소 무슨 쏘카에다가 이제 아반떼 N을 공급을 한 거예요. 누구나 이제 빌려서 한번 타볼 수 있도록. 결론은요, 얼마 되지 않아서 철회했습니다. 차가 전손되는 사고, 그러니까 도저히 수리할 수 없을 만큼 파괴돼 부서지는 사고로 시작해서 뭐 엄청난 많은 사고가 났어요. 빨리 달리는 차 한번 타보려고 이 이십 대 초반 아이들 렌트해가지고 타면서 차는 다 망가지고 뭐 사고 나고 난리도 아니었던 거예요. 아무리 빨리 달리는 차도 제어하지 못하니까 속도가 빠른 만큼 사고가 더 크게 나요. 이거 우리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많이 경험했잖아요. 정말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시작했고 정말 뜨거운 열심으로 시작했는데 아, 나는 정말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주변에 다 사고가 나가지고 아파서 힘들어하는 경우 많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을 쓰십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말씀 안에서 제어가 될 때 위험한 욕심이 아니라 아름다운 열심이 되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절제의 모습이 정말 잘 나타나요. 마귀와 시험할 때 그 요약하면 이러고 이거예요. 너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라 이거죠. 그때 예수님은 오직 말씀 안에서만 움직이잖아요. 야, 돌 이거 네가 떡으로 만들어. 야, 성전 위에서 네가 화려하게 착륙해봐. 천사가 받아줄 거야. 그 모든 중심에, 중심에는 나예요, 나. 그때 예수님은 오직 말씀 뒤로 가십니다. 말씀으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랬다. 오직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말씀을 따라가는 삶, 말씀으로 제어된 삶, 그 삶이 마귀의 유혹을 이기는 삶이죠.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신 말씀이라고 하신 예수님도 결코 말씀보다 나를 앞세우지 않고 나를 드러내지 않고 앞장서지 않습니다. 말씀 뒤에서.
그 마귀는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속삭여요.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배고프잖아. 명분도 있어. 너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너 이 사명 받고 왔잖아. 그러니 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뭐든지 해봐. 다 가능해. 그러면 하고 싶은 대로 해. 더 빠를 거야. 더 잘 될 거야. 그러면 네가 드러날 거야. 그렇게 마귀가 이야기할 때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씀 뒤에 서 있으면 돼요. 말씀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말씀 뒤에서 따라가겠습니다. 제가 부산 침례교회에 있을 때 참 좋았던 시스템 중에 하나가 훈련 시스템이었거든요. 이 성가대에 거기 이제 오케스트라가 있었어요. 오케스트라가 몇 명 이렇게 있었는데 그들에게 꼭 훈련 학교를 하도록 했어요. 꼭 오케스트라뿐 아니라 일을 맡은 이들이 꼭 성경 공부를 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앞에서 뭐 찬양팀을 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일단 기본적으로 성경 공부를 해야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었어요. 마음이 앞서지 않도록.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에 그것 때문에 넘어져서 나도 주변도 아파하지 않도록. 열심을 내는 모습 얼마나 귀합니까? 그 귀함이 아름다움이 되는 비결은 말씀 안에서 나를 절제하는 삶이에요. 그때 내 모습과 내 삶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아름다운 퍼즐이 되는 거죠. 퍼즐은요, 모양에 맞게 잘 깎여져야 딱 들어맞게 돼 있습니다. 말씀으로 내 열심을 깎아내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채워가는 믿음의 백성, 아름다운 퍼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만드는 일에 오홀리압과 브살렐 잘하는 그들만 쓰지 않았어요. 소수가 만든 것이 아니라 모두가 동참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우리 모두가 채워야 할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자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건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늦어도 괜찮아요. 일 등이 아니라도 괜찮아요. 지금 우리 할 수 있잖아요. 작은 일부터 동참할 수 있잖아요. 무엇보다 자원하는 마음도 귀하지만 절제가 아름답다는 것. 하나님, 나의 열심이 나의 욕심이 되지 않게 하소서. 열심을 내는 귀한 모습, 그 귀함이 아름다웠게 되는 비결, 말씀 안에서 나를 절제하고 말씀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채워가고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그 자리를 채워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에는 우리 각자가 채워야 할 공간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앞에서 일할 때도 필요하지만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말을 따라주고 동참하고 작은 실 하나를 꼬우며 땀과 눈물을 흘리며 그 자리를 채워갈 수 있는 우리의 삶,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돌아보면 후회되는 일도 있고 돌아보면 다 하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 등이 아니라도 지금이라도 동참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나의 열심이 욕심이 되지 않도록 말씀 안에서 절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